자각이 있으면 좀 고쳐라. 너 안 그래도 얼빠진데 마지막까지 바보 같은 짓을 했던 용사라고 구전되면 꼴사납잖아. 게다가 지금까지 본 적 없거든? 마치 동물과 대화하는 것처럼 말을 거는 녀석은. 그 녀석들의 말을 아는 거냐? 호호, 비밀? 아니, 비밀스러운 플레이, 아니, <clears throat> 뭐 이제 와서 소꿉놀이의 특기 같은 건 알든 모르든 상관없지만 말이다. 알 수 있겠냐 그 몸으로. 뭐 병약한 건 새삼스럽지도 않으니깐. 나도 제대로는 파악하고 있지만 못 싸우면 아직 되돌아갈 수 있어. 어쩔래? 세계에서 내 처지는 나빠질지 모르겠지만 죽는 것보단 낫잖아. 잠깐만. 괜찮아. 여기가 마지막이니까. 자, 가자. 이제 난 괜찮으니까. 그래, 드래곤볼이 있는, 아니, 드래곤이 있는 곳으로 마지막 무대로 가자. 좋아. 소급친구의 기억을 손에 넣었다. 위에 뭔가 없나? 아, 없군. 역시 알만툴은 RPG를 만드는 게 아니었어. 그냥 다만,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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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군. 일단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아. 일단 세이브를 하고. 자, 건물 안에 세점이 보인다. 뺏는다! 아니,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다. 뺏는다! 아니, 왜 못 벗어, 이거? 아니, 뺏는다고! 난 뺏는다고요! 돈을 뺏고 싶어요. 아니, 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로 못 가네? 그래서 운치를 구경하는 거지, 이렇게. 야, 운치 좋다? 갑시다. 뭔 지랄하는 거야, 이게. 닥쳐요. 그럼 세전함에 돈을 못 넣나? 야. 아, 벚꽃잎을 모아오라고? 알았습니다. 자, 경내에 있는 벚꽃잎. 이거. 벚꽃잎을 주었다. 벚꽃잎을 주었다. 벚꽃잎을 주었다. <clears throat> 벚꽃잎을 주었다. 아니, 아이작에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아주 그냥, 그냥 벚꽃잎을 줍는 거밖에, 아니, 막노동하는 거밖에 없는 것 같아, 이거. 응? 그냥 아이작에서도 막노동하고 그냥 똥 치우고 여기서는 그냥 벚꽃잎 채우고 그냥 정말 힘듭니다. 응. 매일매일 좋은 다른 색다른 경험하는 것도 나쁘진 않긴 한데, 너무 힘들잖아. 이거 완전 막노동이라고요. 이거 노가다잖아 완전. 어? 메이플에서 보스 잡는 것보다 어렵다고 이거. 경내 입구에서는 없잖아. 아, 다행이네. 그래도 아이작에서 그 똥 치우는 것보다 훨씬 낫네. 이거 뭐지? 뭘 써있는 거야? 아, 그래. 경내는 깨끗이. 그렇습니다. 경내 3? 이 경내 안쪽이고 저기 경내 3? 경내 2는 어디, 아니 1은 어디 갔냐? 경내 안쪽. 아, 모아줬구나. 고마워. 굉장히 깨끗해진 것 같아. 분명 신께서도 기뻐하고 계실 거야. 신 따위 없어 이 자식아. 자, 이게 약속한 물건이야. 잃어버리지 말도록 해. 오, 동전. 좋아. 이거를 나는 또 여기 바치겠지?
안돼, 이것도 알약 살 거야. 알약 상점문 열어가지고 알약 살 거야. 에라이 젠장, 난 착하니까 넣는다. 아, 젠장. 내가 또 이번에 크리스마스에서도 젠장 기부를 해야 된다고. 근데 얼마 기부할지 아직도 정하질 않았어. 10만원 있는데 이걸로 반을 그냥 포켓몬에 살까? 아니야, 그냥 갑시다. 그냥 10만원 다 질러버려 그냥. 기부하는데 막 10만원 이하면 진짜 뭐야 그게. 축의금 주는 것도 아니고. 설마 나를 바보 취급하는 건 아니겠지? 그런가. 오래간만에 손님은 말하지 못하는 건가? 그거 참 재미없군. 나는 눈이 안 보여서 내 모습을 볼 수 없지만 눈부신 따뜻한 빛을 느낀다. 매우 그리운 기분이다. 아, 이런 경전에 돈을 넣으면 결국엔 무녀가 돈을 가져간다고요. 그 돈으로 사는 거야. 아유, 그냥 막 있잖아, 성당에서도 봉헌금이다. 1,000원 내놓으라. 응? 이게 뭐야? 그거 가져가잖아? 그럼 결국에는 신부가 다 가져가고 신부 용돈 주는 거지 뭐야. 에휴, 씨. 정말 돈 많이 번다 신부. 하는 것도 없으면서 그냥. 에라이 씨, 짜증나 죽겠네. 누구는 그렇게 존나 그렇게 사는데 존나 놀고 먹고 사는데 누구는 생산적인 일을 해도 돈 적게 벌고 그냥 젠장할. 존나 부럽군. 시시한 사산일은 그만두지. 돈도 던진 너를 걸맞게 대접하겠다. 뭔가 필요한 물건은 있나? 뼈뼈. 내가 말하는 걸 전혀 모르겠다. 그러면 어떡하면 좋은가? 물 먹을래? 응? 그건 이 벚꽃나무에 주는 액체 비료라서 못 마신다만. 아니, 그걸 갖고 싶은 겐가? 뭐 그게 소망이라면. Yes. 무지개 삐삐료야. 뭐야 이거. 아니, 벚꽃에 도대체 뭘 주는 거야 이 새끼들. <clears throat> 어디 쓸지는 자유다만. 뭐 또 놀러 오도록 해라. 나는 언제나 한가하니깐. 싫어, 너 같은 왕따한테 내가 놀 것 같아? 놀아줄 것 같아? 아유, 그냥 내가 5엔 동전 그거 갖다가 밥이나 사 먹어라. 근데 5엔 갖다 뭐 하겠냐? 5엔이면 50원인가? 에라이, 그거 갖다 또 또 또 사 먹어라. 또 또 또. 응? 또 또 또 그거 막 또 또 또 나오면은 존나 좋으니깐. <clears throat> 그걸로 그냥 배 채워라. 여기 가지 말고 일단 다른 곳 열렸겠지? 자, 한번 봅시다. 젠장. 올짝이 없다. 뭐 그러면 일단 얻었으니깐 그 비료를 주도록 합시다. 네. 신기한 구멍이다. 들어갔는데 무한한 세상이 펼쳐져 있어 막. 굉장하군요. 자, 밑으로. 아니, 이것은 비료를 줄 수 있을 것 같다. 뼈! 무지갯빛 비료를 썼다.
어? 조금 컸다. 이 주변은 공기가 탁한 것 같다. 그래? 자, 끝이야? 잠깐만. 아, 하나 더 얻으면 돼. 밑에 있는 거, 밑에 오른쪽에 있던, 거기에서 아마 비료를 하나 더 얻을 수 있겠죠? 거기 가도록 합시다. 자, 이것을 누르고 초록빛. 일단 세이브를 해두시다. 세이브의 노예가 되는 게 좋습니다. 얘 새가 존나 평범하게 생겼잖아. 그냥 달걀에 눈하고 그냥 불이 붙여놓은 것 같은데? 그냥 발이랑? 달걀 아니야, 달걀? 시로. 이름 봐. 시로. 이런 데서 다른 새를 보다니 처음이야. 있지, 있지? 이름은 뼈. 오케이, 뼈구나. 아니? 굉장하다. 아, 혹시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데 나아갈 방법을 모르겠다는 느낌이야? 아, 근데 은근히 비제이가, 아니, 비제이란다. 비지엠이 약간 나쁘구나? 하긴 무섭지. 떨어지면 크게 다치니까. 일단 세이브하고 하면 돼. 잠깐 봐봐. 시험 보여줄게. 떨어져라, 이 시가! 아니? 자, 절벽 앞으로 가서 점프. 괜찮아. 여기에는 바람이 다루는 요정이 있으니까 뛰어넘는 거야. 뛰어넘는 거 도와줘. 아, 그래? 점프. 아니, 쉽잖아. 근데 만약 떨어지면 당연하겠지만 게임 오버겠지? 아니잖아. 아니잖아. 정말 평화로운 게임이군요. 아니, 여기 왠지 밑에 이거 뭐지 저거? 이거 히든이 있는데? Hidden? Hidden map이 있는데? 이런. 뭐지 저거? 자, 작은 새의 놀이터. 사쿠라. 아니, 이름이? 신입이야? 반가워. 내 이름은 사쿠라. 시로 언니랑 자주 여기서 놀고 있어. 아니, 언니였어? 그렇군. 아, 시쿠라. <clears throat> 이런 데에 있었구나. 야, 소개할게. 여송댕이 사쿠라야. <clears throat> 친하게 지내줘. 같이 놀고 싶다. 아, 뼈 사쿠라랑 노는 거 부탁해도 될까? 뼈! 좋아. 내가 또 놀아줘야 돼? 룰은 간단해. 절벽을 잘 뛰어넘으면 골을 목표로 해. 골에 있는 사쿠라한테 말을 걸 때까지 골. 그리고 시간이 20초 이내면 뼈의 승리. 아니, 왜 20초 안에 가야 되냐? 왜 20초냐면 사쿠라의 최속 기록이라 그래. 나도 사쿠라한테 전혀 못 미치거든. 이 자식이 뛰어넘어주마! 나는 법은 아까랑 똑같으니까 괜찮아. 난 일직선으로 하면 안 되나? 대각선으로 가면 안 됨? 자, 뼈 제대로 날 수 있으니까 그냥. 아무리 해도 잘 못하겠을 때는 연습이 제일이야. 경쟁은 서투르다고? 괜찮아. 노력은 배신하지 않을 거야. 그럼 힘내. 아니, 결국엔 꼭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준비가 됐으면 알려줘. 나한테 말을 걸면 스타트 할 테니까. 잠깐만. 세이브. 20초 안에 하라고? 개새끼. 일단 합니다.
어떻게 된 거야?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어? 어. 스미 땅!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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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야야야야야야, 늦은 것 같아, 늦은 것 같아, 늦은 것 같아, 늦은 것 같아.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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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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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야, 저 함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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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정 무시, 함정 무시하고, 야, 이거 너무 촉박하잖아. 너무 촉박하다고. 야, 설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야, 1초 남기고, 한 번에 골. 야, 골. 와, 빠르다. 젠장, 난 뭔 짓거리 하는지 모르겠군. 확실히 보고 있었어. 굉장히 빠르네. 깜짝 놀라버렸어. 정말 놀랐어, 뼈. 굉장하다. 존경해버렸! <clears throat> 뼈! 나랑 놀아줘서 고마워. 굉장히 즐거웠어. 그래. 아, 놀아주는 거 정말 힘듭니다. 자, 뭐야, 끝인가? 아무것도 안 줘? 씨발. 사쿠라 어디로 간 건가? 먼저 가버렸는데 혹시 삐진 건가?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놀아준다 했으면서. 아니, 뭐지 저거? 왠지 희귀한 아이템이? 식물의 씨를 얻었다. 이야, 뭐지? 뭐지 저거? 바람이 부는 삶. 사쿠라 꽤나 나아갔네. 역시 그애 빠르다. 난 못 따라잡아. 뭐, 이 앞은 돌이 놓여 있긴 하니깐 막다른 길이 따라잡을 수는 있지만. 뭐야? 미친 지진. 미친 지진. 아, 뭐야? 아까 그 땅울림. 게다가 아까 그 비명을 설마. 사쿠라! 있지? 사쿠라 괜찮아? 아니 미친. 뭔 일이야? 잠깐만. 아니 갑자기 평화로운 게임. 어이 미친. 아, 안 죽었다. 아이씨. 죽은 줄 알았네. 있지 사쿠라. 아파 아파. 갑자기 절벽 끝에 무너져서 못 도망쳐서 아파. 사쿠라 못 오르겠어? 다리를 다친 거야? 무리야 시로 언니. 나 죽어버리는 걸까? 바보 같은 소리 하지마. 단 한 명의 여동생을 못 지키다니 너 사쿠라의 언니의 자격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 어떻게든 구할 테니까. 내려오면 안 돼! 바람의 요정이 구해주는 건 절벽길이의 점프뿐이야. 못 또 올라가게 되어버렸으니까. 아니 여기 된다고 딱 칸이 써져 있는데요? 일단 가봅시다. 식물의 씨를, 아니 미친. 어쩌라고? 점점점. 뭐 하자는 거야 이 자식아! 아, 이 식물이 이 주변에 자라는 덩쿨 식물 모종이구나. 그런 걸 여기에 심고, 아, 덩쿨을 밑으로 내려가기 위한 <clears throat> 끈처럼 쓰려는 거야? 야, 이 모종이 클 때까지 어쩔 건데? 잠잔다. 아니, 자면서 기다렸다 큰일 날 거야, 이 자식아! 아, 그런가? 같은 표정 짓지 마.
정말 뼈 말 하나긴 하지만 뭘 말하고 싶은지 이제 알 것 같아. 그래도 확실히 생각으로선 좋았어. 이걸 단숨에 성장시키는 마법의 이야기라도 있으면 좋을 텐데. 뭐 또 나보고 구해오라고? 아, 개자식아! 갑시다. 외면하지 말아줘, 개새끼. 에라이씨, 내가 여기 떨어져야 되는, 떨어져가지고 그냥 찾았어야 되는 건데, 그냥. 일단 한번. 그럼 그 망할 그 왕따 무녀한테 갑시다. 자, 헛점프! 헛점프! 점프! 아니, 왜 점프할 때마다 점프책이 생각나는 거야? 아, 젠장 또 점프 만화책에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젠장. 또 점프 만화책에 지금. 자, 갑시다. 아, 왜 이렇게 음악이 끊기지? 기분 탓인가? 야, 이거 잠깐만. 내 헤드셋이 잠깐 맛이 가가지고 그런데. <clears throat> 아, 이거 더 이상해졌어. 완전히 망가진 것 같은데. 잠깐만. 내 헤드셋이 완전 이상해요. 됐다. 아니, 안 됐어. 왜 이래? 야, 이거 왜 이러냐? 야, 이거 큰일 났다. 왜 헤드셋이 이러냐, 갑자기. <clears throat> 일단 하겠는데. 아, 이거 왜 이러지? 아, 미쳐버리겠다. 일단 왕따무녀한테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얌전해졌어. 얌전해졌어, 갑자기. 아니? 마이크가 갑자기 완전 얌전해졌어. 아, 이거 뭔가 아까 그 BGM이 문제네. 생명이란 것은 여기에 벚꽃잎처럼 덧없지. 하지만 아름답다. 지금까지 많은 자를 봤네만 너처럼 변화선은 흔하지 않군. 그 자들은 아직 건강할까? 다만 결코 기대하지 않는다. 모두 나를 두고 죽는 것이 평범한 시간이 흐름이다. 그래서 세계도 벚꽃처럼 덧없고 아름다운 것이니깐. 또 언제라도 놀러오도록 해라. 환영하지. 아니, 씨. 지금 말은 정말 멋있게 하는데 나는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식물을 키워야 된다고요. 자, 그래. 다 고마워하는 건 괜찮은데 나한테 좀, 또 5원 주고 또 사야 되나? 50원 주고? 아, 이런. 어쨌든 그거 또 잘 사 먹었냐? 가끔 안부도 물어주는 게 좋습니다. 맞네. BGM이 문제네. 맞네. 야, 맞네. 어? 아직 올 자격이 없다. BGM이 아닌가?
BGM이 아까보다 심각하게 이상한데? 맞네! 아까 그 BGM이 문제네. 아, 맞네. 자, 단단한 끈 있죠, 참나. 잠깐만. 없네. 소꿉친구의 기억. 그 녀석이 혼자면 여러가지로 부족하니깐 소꿉친구인 내가 보고 있지 않으면 너무 위험해. 나 참. 이래서 용사교육은 당당히 아니라 그 녀석의 부모 대역이잖아. 분명 이런 질긴 년이 아니었으면 외면했을 거다. 고마워해라, 이 자식아. 설마 그 녀석이 용사로 선택받을 줄 몰랐다. 그 녀석은 선천적으로 병약하니까 말이야. <clears throat> 아니? 레드폭스 하트님 안녕하세요. 네. 오신 김에 추천 절차 부탁드립니다. 용사와는 거리가 먼 약한 존재. 그런 녀석이 세계 최후의 드래곤을 죽일 수 있는 건가? 어렴풋이랄까. 계속 알고 있었지만 그 녀석은 영웅이 되고 싶어서 이 여행을 하고 있는 건 아닌 듯하다. 무엇이 목적인지 계속 말하지 않는 거 <clears throat> 않고 있다. 신경 쓰이긴 하지만 그건 내가 들어서는 안 되는 거겠지. 어떻게든 최종 목적지인 숲에까지 도착했다. 그때까지 동안 그 녀석의 상태를 보니 분명 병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 <clears throat> 그 녀석은 숨기고 있지만 빤히 보인다. 그러니까 무사히 돌아가게 해줘. 병 같은 거 걸렸나봐. 야, 니네들 좀 도와라. 정말 아무것도 없네. 닥쳐. 그래, 니네들, 아이씨. 진짜 아무 쓸모도 없네. <clears throat> 내가 구해줬더니만, 내가 음식 주고 그랬더니만, 잘 보이고 그랬더니까, 이상한 거나 주고 그냥. 자. 이 BGM이 이상한 거네. 약간 깨지는데, 이 BGM이? 내가 이거 다운을 잘못했나? 일단 들어가고, 여기서 모든 걸 해결해야 될 것 같아. 그럼 뭔가 있을 거야. 요거! 없군. 안 되는군. <clears throat> 뭔가 여기서 있을 겁니다. 반짝이는 거 찾아보자. 자. 이것도 BGM이 끊기는데? 여기에도 BGM이 끊기네? 내가 다운을 잘못했나? 여기! 오, 여기 히든이 있었어! 아, 뭐야. 그냥 히든이잖아? 분명 그럼 다른 데도 히든이 있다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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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군. 좋아. 분명 다른 데도 히든이 있을 겁니다. 그럼 그 히든으로 찾아가지고, 가는 게 좋겠죠? 근데 없어! 아, 이거 BGM이 심각하게 끊긴다, 이거.
야, 이거 왜 이래? 아, 진짜 BGM 심각한데? 자, 그냥 씹읍시다. 그냥 <clears throat> 이상해 진짜. 이씨. 자, 어디 뭔가 히든이 있을까? 아니, 여기 히든밖에 없잖아. 여기 이거밖에 없잖아. 그럼 뭘 하라는 거야? 야, 진짜 심각하다 BGM이. 어떻게 해야 돼? 안돼, 공략을 보면 안돼. 공략을 보면 안됩니다. 여기서 하나 캐갑시다. 안되잖아. 나무 같은 거 캐도 상관없는데. 자, 어쩌지? 이런 일이 벌어질 거라곤 생각한 적이 없어. 젠장. 뼈! 무지개 삐, 아, 있구나. 굉장히 단순한 식물이 성장했어. 아니, 왜 이건 아직도 있는 거야? 아까 썼는데? 사쿠라, 이제 올라올 수 있지? 아니, 올라올 수 있어. 드디어! 아니, 뭐야. 굉장히 튼튼한 덩쿨 같아. 이거라면 괜찮아. 올라와, 빨리 그럼. 정말로 고마워. 사쿠라를 구해줘서. 뭐라고 감사 인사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 구해줘서 고마워. 나 말이야, 크면 너처럼 상냥하고 멋진 새가 될 거야. 자, 그럼 첫 목적이었던 뼈한테 요정의 돌을 보여주자. 사쿠라, 어서 가자. 그래. 오, 좋았어. 아, 그럼 여기 오른쪽 세이브를 하고, 자, 열로 갑시다. 오, 야, 이거 구슬. 아니, 이것은 드래곤볼! 과연 어때? 우리가 좋아하는 장소야. 아니, 이거 아까 그 BGM들이 이상했어. 지금 안 끊기잖아. 뼈! 뼈도 마음에 든 것 같아서 다행이야. 분명 요정도 기뻐해주고 있을 거야. 득템. 뭐야, 어? 뼈 왜 그래? 설마 이거는 무지개 색을 다 모아야지만 합체할 수 있다는, 역시 그 돌이 필요한 거야? 뼈. 에이, 그건 안 되지 않을까? 이 돌이 없으면 이사는 그래도 구해졌으니까, 언니! 요정이 분명 괜찮다고 말해줄 거야. 잠시 동안 빌려달라고 말하면 용서해줄 거야. 그렇지? 요정아, 우리의 소중한 친구가 곤란해하고 있어. 괜찮나? 아, 미친. 요정이 왜 이렇게 순진해? 돌은 토리의 곁으로 왔다. 바람을 두른 돌은 손에 넣었다. 괜찮아. 돌이 없어도 여기는 내가, 아, 잠깐. 제트키 잘못 눌렀습니다. 요정아, 고마워. 잘 됐어. 정말 잘 됐어. 요정도 고마워. 뼈! 뼈 엄청 즐거웠어. 고마워. 일단 여기서 작별이야. <clears throat> 서운하지만 이게 평생의 이별은 아니니깐. 또 언젠간 같이 놀자. 뼈! 그런데 뼈가 뭐야? 뼈는 뼈야. 얘 이름은 그렇지? 아니요? 응? 아니야. 미안. 대충 불러서. 거봐. 어떤 이름이야? 뼈뼈. 씨발. <clears throat> 그래, 잘 꺼져. 약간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아이 같아. 아이, 들켰다. 밑으로 가보자. 동굴이 있으니까. 이게 동굴 가기 전에 추천을 받겠습니다. 추천을 받는데, 잠깐만. 추천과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